안녕하세요. 요즘 아재 땡땡입니다. 오늘 제가 리뷰해드릴 제품은요, 나이키 운동화의 근본이죠. 에어포스 원 로우 화이트 공칠 제품입니다. 에어포스 원 화이트를 신고 다니시는 분을 봤는데 어, 정말 정말 이쁘더라고요. 어, 요즘 많이 보여요, 신고 다니는 사람들이. 그래서 얘도 요즘에 다시 상승세이지 않나 싶어갖고 어, 저도 참지 못하고 질러버렸습니다. 구매는 저도 요즘에 공홈에서 이것도 풀려서 정가로 사고 싶었는데 나오자마자 금방 팔리더라고요, 제 사이즈는. 그래서 resell로 솔드아웃에서 조금 돈 더 주고 십삼만 삼천 원에 구매했습니다. 어, 정가랑 별 차이는 나지 않죠. 산 김에 이렇게 리뷰를 같이 하려고 아직 박스는 안 뜯었고요. 같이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자, 요 구멍 뚫린 대로 살짝, 그래도 박스에 기스나는 건 싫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예쁘게 살짝 살짝 벗겨보겠습니다. 자, 나이키 에어포스 원 화이트 공칠 제품 언박싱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아우, 솔드아웃에서 구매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또 네, 정품 뭐 인증 탭이겠죠. 이런 것도 왠지, 어, 버리기도 그래갖고 제가 이것도 조금씩 모으고 있는데 크림 것도 있고 <laughs> 이것도 솔드아웃 것도 있고 뭐 일단 모으고 있어요. 언제 붙일 날이 오겠죠? 어딘가에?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포장지에 이쁘게 싸져서 왔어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크림보다 솔드아웃이 좀 더 포장에 신경을 쓰지 않나. 이렇게 보시면 야, 역시 all white 제품은 요 맛 아니겠습니까? 순백색의 이 순결한 느낌. 이게 요즘에 유행하는 와이드 팬츠랑 슬랙스에도 잘 맞아요. 그래서 보통 저거에 많이 신고 다니셨는데 슬랙스에 정장 이런 거에 괜찮더라고요. 제가 결혼식장 가서 봤는데 그거 보고 아, 나도 하나 사야겠다 싶더라고요. 나이키 정품 인증탭, 나코탭, 나이키 코리아 탭이 붙어 있고요. 어퍼 보시면은 이렇게 소가죽으로 돼 있어요. 이거는 전체 가죽이 다 똑같아요. 쭈구리 같은 건 아니고 에어포스 원 리브레에 적혀 있죠. 이게 뭐 포인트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여기 toe box에 이런 식으로 또 시그니처 디자인이죠. 어, 디자이너 이름이 뭐였더라? 이게 알았었는데 이거를 어, 아무튼 모방한 제품이 처음에 많이 있었다고 해요. 가품도 많이 나왔고, 네, 에어포스 원이라고도 미국 전, 미국 대통령 전용기 이름을 붙인 만큼 어, 이렇게 나이키 별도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 조던 제품도 이렇게 들어가 있죠. 앞에 outsole에, 네, outsole 뭐 요거 유명한 outsole이죠. 조던도 outsole이 이거랑 똑같아요. midsole도 이런 식으로 좀 이거는 굽높이가 있어요. 그래서 약간의 키높이 효과가 있다. 그래서 키 작으신 분들도 요거 많이 이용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옆면에는 숱이 이렇게 잘 빠져 있고, 어, 뒤축도 보시면은 이렇게 이쁘죠? 네. 이번에 새로 나온 거는 인솔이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제가 아는 옛날에 그 에어포스 원 로우의 인솔은 이런 식으로 생기지 않았는데, 어, 이번에 나온 건 좀 뭔가 약간 메쉬 소재로 돼 있네요. 통기성이 좀 더해져갖고 오래 신기 괜찮을 것 같아요. 이런 거 좋다. 깔창? 어, 벗겨지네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어, 끈적거려. 그냥 안, 보, 안 보여드릴게요. <laughs> 이거 왠지 끈적거린 거 건들면 안 될 것 같아. 붙여놓은 것 같아서 제가 신을 거니까, 네, 제가 클로즈업해서 사진으로 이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떠세요? 저 리뷰는 이런 식으로 또 끝났고요. 어, 이 다음에 또 클로즈업한 리뷰 같이 붙여서 편집해 드릴 테니까 같이 보세요. 감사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